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 매물이고요. 토지가 위치한 곳은 홍천군 서면 어유포리라는 곳입니다. 오늘 토지 매물 2차선 도로 옆에 붙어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맨 안쪽에 허가를 받아서 내부 도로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어찌 보면 단지 내의 토지라고 이해하셔도 될 듯 합니다. 2차선 도로에 붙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2차선 도로는 춘천 광판리에서 팔봉산 쪽으로 다니던 옛날에 이제 메인 도로였습니다. 하지만 인근에 지금 새롭게 넓은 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현재 이 2차선 도로는 거의 마을길처럼 차량의 양이, 소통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의 2차선 도로입니다. 따라서 2차선 도로이다 보니까 도로폭이 넓어서 오늘 토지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식당이나 뭐 상가 건물로도 활용이 가능할 듯 하고요. 안쪽에 있는 위치 같은 경우에는 주택 부지로도 손색이 없을 듯 합니다. 오늘 매물지 기준으로 해서 팔봉산은 지금 현장에서 바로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팔봉산 그 캠핑장 있는 쪽까지도 차량으로 한 1분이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팔봉산과 홍천강이 가까이 위치하면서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오늘 매물지에서 대명 리조트까지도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면 갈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남춘천 IC에서 대명 리조트 가는 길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홍보만 좀 잘 하시게 되면 식당 부지로도 괜찮을 듯 합니다. 지금 주변에도 식당들이 꽤 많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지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표기되어 있는 부동산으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홍천 서면 어유포리에 나와 있는 토지 매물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원나라였습니다.